나의 이야기 배진아. 봄이다. 끙끙 파, 파. 겨우내 어떻게 참았을까? 여기저기 아우성치며 아기 잎들이 앞서거니 뒤서거니 차례도 없이 딱딱한 나뭇가지를 깨치고 나온다. 춥고 어두웠던 겨울을 지나 이제야 마주한 봄 햇살. 보송보송 잎들이 또 꽃샘추위 불청객이 방문할까 온몸으로 햇살을 가득 담는다. 너. 제주도 hot place 월정리 해변. 찰싹찰싹 흰 눈보라 일으키는 파도 소리는 인생샷을 위해 온 몸으로 자신을 표현하는 젊은이들의 수다에 잠긴다. 그 왁자지껄 시끄러운 바다에 시선을 빼앗긴 울 아가. 황금빛으로 목욕한 듯 보송보송 뽀얀 너는 더욱 반짝인다. 천사인지 요정인지 얼핏 웃음기 없고 진지한 너의 모습에서 문득 앞으로 부딪혀야 할 큰 파도, 잔 파도가 보인다. 이 엄마는 앞선 걱정을 애써 지워본다. 끊임없이 밀려오는 파도를 헤쳐갈 너의 힘을 믿어본다. 마라탕. 마라는 사천지방의 향신료로 절일 마, 매울 날 이란 뜻으로 혀가 마비될 정도로 맵고 얼얼한 맛을 뜻한다. 이름도 낯선 분모자, 푸주, 건두부, 옥수수면, 굵은 옥수수면, 중국 당면과 익숙하고 친근한 숙주, 배추, 청경채, 팽이버섯, 목이버섯, 쇠고기가 만나면 입안 가득 축제가 펼쳐진다. 축제가 끝날 즈음 아쉬운 마음에 젓가락의 움직임은 느려지고 나는 그 축제를 끝내지 않으려 애를 쓴다. 웨딩. 내 마음을 두드린 사람, 내 옆자리에 평생을 약속한 사람. 어떤 달콤한 말이나 다짐보다 살아온 시간과 행동으로 내 마음을 사로잡은 사람. 보라색 쉬폰 리본으로 감싸진 로맨틱한 의자들 사이를 가르고 만난 우리. 모두의 축복과 희망을 머금은 풍선이 우리의 길을 더욱 빛내준다.
알알이 톡톡. 곱게 솟은 초록나무 사이로 빼꼼 얼굴을 내민 점점이들. 이 주 사이 마법처럼 곱고 향긋한 열매들이 주렁주렁. 숲속 긴 터널, 어둠과 산 짐승을 피해 이렇게 자랐구나. 어느 누구의 손길도 닿지 않아 개성을 간직한 시큼 상큼 달콤한 맛. 예상하지 못할 다음 한 입이 기대되는 신나는 먹방 타임. 접시 가득 베리들이 이렇게 일상의 행복을 선사해주는구나. 활자 인쇄 박물관. 경기도 파주시 활자 인쇄 박물관에는 레트로 감성으로 가득 차 있다. 이천십육 년까지 사용되었던 전국 각지에서 모아온 인쇄기들과 주조공들이 만들어낸 삼천오백만 자의 세계 최대 규모의 활자들이 내 시선을 강탈한다. 인류가 불을 사용하면서 삶의 양식에 큰 변화가 있었다면 인류의 지적 능력을 전지전능하게 끌어올려준 인쇄술. 지금은 사용되지 않는 쾌쾌 묵은 먼지 쌓인 활자들을 보며 과거에 바삐 움직이는 문송공들의 모습이 아련하게 잠시 머문다.